이번 시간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기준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중심으로 기술적인 흐름을 자세히 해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주가는 십오만 삼천오백 원으로 형성했습니다. 금일 시가는 십오만 사천구백 원, 고가는 십오만 육천사백 원, 저가는 십오만 삼천 원까지 움직였고요. 전일 대비 천사백 원, 퍼센트 기준으로는 영 점 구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서 장을 마쳤습니다. 거래량은 약 육백삼십구만 주로 이전 거래일들과 비교했을 때도 큰 이탈 없이 안정적인 수준이죠. 최근 흐름을 보시면은 주가는 지난해 여름 정확히 팔월 중순 육만 칠천오백 원을 저점으로 기록한 이후 지금까지 약 백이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약 반년 만에 주가가 두 배 이상 오른 셈이죠. 그만큼 상승세가 상당히 가팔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최근 고점인 십오만 칠천 원을 기록한 뒤 약간의 눌림이 나타나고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하락폭은 제한적이고 여전히 지지력이 유지되고 있는 흐름이라 단기 조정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을 하나씩 보면은 오일선은 우상향 중이고 현재 주가는 오일선 밑으로 살짝 이탈한 상태로 형성했습니다. 반면 이십일선과의 이격도는 꽤 커진 상태여서 단기적으로는 과열 구간에 진입해 있는 모습이죠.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모두 완만한 우상향을 그리고 있어서 중장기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혹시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매수 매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 계시다면 화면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각자 상황에 맞는 전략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차트 이야기로 돌아가서 현재 구간은 직전 고점 돌파 이후에 눌림목 조정 구간으로 보입니다. 기술적으로는 당일 저점 형성 후 재차 반등 시도가 가능한 자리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건 거래량 변화입니다. 이전 상승 구간에서는 육천만 주 이상 거래가 터졌지만 최근 조정 국면에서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는 강한 매도세보다는 차익 실현을 위한 일시적인 숨고르기, 즉 건강한 조정 흐름으로도 볼 수 있죠. 아직까지는 전 고점인 십오만 칠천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는 있지만 명확한 하락 전환 신호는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반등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외에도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삼성전자는 여전히 탄탄한 상태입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용 고사양 메모리 수요 증가 등 기업 가치 재평가 요인들이 살아있는 상황이죠. 이런 이유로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에서의 분할 접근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보조지표 중 하나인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면 고점 구간에서 살짝 꺾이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이 역시 당위 과매수 상태를 시사하며 일정 수준의 조정이 필요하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지금 유의해야 할 가격대는 십오만 원 초반 구간, 그리고 아래쪽 십사만 사천 원 부근의 이십일선입니다. 이 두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 하락보다는 박스권 조정 후 재반등 가능성이 좀 더 유력한 시나리오로 보입니다. 지금 추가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거나 비중 조절 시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보유 종목의 평단가와 투자 기간에 맞는 전략을 함께 고민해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삼성전자 주가는 장기 상승 추세 안에서의 단기 조정 구간에 진입한 상태이고요. 아직 추세 전환 신호는 없기 때문에 섣부른 매도보다는 전략적인 대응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처럼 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는 혼자서 대응하기보다 전문가와 함께 전략을 세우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매수 타이밍, 매도 시점이 고민되신다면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현재 계좌 상황을 바탕으로 맞춤형 전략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정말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변화의 기회를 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답답함을 느껴본 분들, 혼자서 매매하다가 방향성을 잃어버린 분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 반복적인 패턴에 지치신 분들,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내용을 차분히 들어보시면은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먼저 화면에서 보이시는 번호가 있을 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급등이라고 문자 전송, 이 단순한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주식 매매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사실, 처음엔 의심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시면은 왜 많은 투자자들이 이 서비스를 통해 안정적인 방향을 찾고 급등 종목을 미리 포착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계좌를 지켜내고 있는지 분명히 이해하실 겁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은 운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타이밍 운이 없어서, 종목 운이 없어서, 시장 운이 없어서, 그래서 손해를 본다고 말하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정보가 늦기 때문이고, 분석이 부족하기 때문이고, 방향성이 없기 때문이며, 무엇보다 혼자 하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호가창 흐름, 실시간 거래량 변화, 기관 외국인의 매매 비율, 테마 확산 속도, 장중수급 전환 시점, 캔들의 전조 패턴까지, 이런 것들은 초보자는 물론 경험자라도 혼자 실시간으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뒤늦게 소식을 듣습니다. 이미 끝난 자리, 이미 올라간 자리에서 진입하게 되죠. 그리고 결론은 손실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실시간 정보 제공입니다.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실전 매매에 바로 연결되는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강조드린 주가 전망 실시간 알림, 수혜주 종목 추천, 매매 타점 공유, 이 세 가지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지하는 속도보다 시장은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면 고점에 잡고 저점에 던지는 악순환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이라는 개념을 넣은 이유도 단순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혼자 시장을 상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독자분들은 빠른 정보 전달, 정확한 종목 분석, 실시간 긴급 대응을 제공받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히 좋아 보이는 옵션이 아니라 시장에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뭘까요? 하락 자체가 아닙니다. 모르고 매매하는 것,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방향도 모르고 흐름도 모르고 왜 오르고 왜 빠지는지도 모른 채 그냥 감으로 들어가는 매매. 여러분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작은 실수로 몇 달치 수익을 한 번에 날린 경험, 충동 매매로 계좌가 흔들린 경험, 그 모든 원인은 결국 정보 부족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그냥 데이터가 아닙니다. 정교한 분석을 통한 실전용 정보입니다. 여러분은 바쁘고 장중에 계속 화면을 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신 저희가 분석하고 저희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종목만 골라드리는 겁니다. 특히 수혜주 추천은 요즘 시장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우주항공, 방산, 전기차, 바이오, 이런 테마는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십 분 만에 상한가, 한 시간 만에 대급등, 이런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왜 그 타이밍을 놓칠까요? 이유는 하나, 뒤늦게 뉴스를 보기 때문입니다. 반면 저희는 거래량, 수급, 패턴만 봐도 아, 이 종목 움직인다 라는 시그널을 바로 감지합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구독자분들에게 즉시 전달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가장 빠르고 가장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주식 실전은 정보 속도, 분석력, 타점 선택 능력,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혼자서 힘들게 하던 매매가 훨씬 쉬워지고 훨씬 명확해지고 훨씬 안정적인 구조로 바뀔 겁니다. 그럼 문자 보내면은 어떤 혜택을 받느냐? 첫째, 주가 전망 실시간 알림 제공, 수급 기반의 실전 정보입니다. 둘째, 수혜주 종목 추천 제공, 테마가 시작되는 초입에서 포착한 종목들입니다. 셋째, 매매 타점 공유, 좋은 종목도 타점을 모르면 손실입니다. 타점을 알면 초보자도 안정적으로 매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긴급 대응 신호 제공, 급락장 패닉 매도 방지, 눌림목 공포 매도 방지, 반등 자리 멍하니 지나치는 실수 방지. 이 신호 하나로 계좌는 정말 안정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선택만 하면 됩니다. 계속 지금처럼 혼자 힘들게 이제 매매할 것인지, 아니면 전문가 분석과 실시간 정보를 기반으로 확실한 방향성을 갖고 매매할 것인지, 여러분의 선택은 단 삼 초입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 여러분의 계좌 변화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